2월 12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17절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짐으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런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하신 유명한 설교 중에 한 부분이죠. 씨 뿌리는 비유의 이제 초반 부분입니다. 대략적인 설명이 나오고 왜 비유로 말씀하셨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내용을 본문에 나옵니다. 몇 가지만 같이 보고 좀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3절부터 8절까지, 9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는데 길가에 돌밭에 가시떨기에 좋은 땅에 이렇게 뿌려졌다. 더러는 더러는 더러는. 근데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여러분이 씨 뿌리는 자면 어디에만 뿌리겠습니까? 길가에 뿌리시겠습니까? 아니면 돌밭에 뿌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가시떨기에 뿌리시겠습니까? 아니면 좋은 땅에만 뿌리겠습니까? 간단하죠. 다 좋은 땅에만 뿌리죠. 그런데 이 본문 속에 씨 뿌리는 자, 그렇죠? 씨를 뿌린 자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길가에도 돌밭에도 가시떨기에도 좋은 땅에도 씨를 뿌리는 분. 이게 우리랑 다른 거죠. 우리는 가능성이 없으면 안 해요. 근데 하나님은 가능성이 적어 보여도 합니다. 건져내기 위해서, 그 사람 살려내기 위해서. 이게 우리랑 참 다른 것 같아요. 우리는 좋은 땅에만 심죠. 다른 땅에 이거 하는 걸 낭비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이 씨 뿌리는 자의 마음, 즉 복음을 뿌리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 농부의 마음은 어땠을까? 생각을 좀 해보는 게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우리가 이제 이 이후 본문에, 내일 본문에는 이 각각이 어떤 사람의 마음 상태인지 다 나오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우리는 좋은 땅만 중요한데 하나님 아버지는 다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우리는 왜 길가, 왜 돌밭, 왜 가시떨기, 저거 낭비 아닌가, 아까운 거 아닌가, 괜히 저렇게 뿌려서 저거 어찌도 못할 거 왜 저러시나, 헛일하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죠. 왜? 효율성을 따지니까요. 근데 하나님은 효율성을 따지는 게 아니에요. 가능성을 따지시는 분인 거죠. 그렇게 해서 한 명이라도 건질 수 있다면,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이라도 회복할 수 있다면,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거예요. 이 마음을 이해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갖는 순간 우리는 드디어 주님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음 갖기를 애쓰십시오. 저도 아직 멀었지만, 부끄럽지만 갖고 싶어요. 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제자들이 묻죠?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시죠. 11절부터 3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왜 비유로 말씀하셨는가? 감추고 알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를 씁니까? 비유는 예를 드는 거잖아요. 왜 개념을 설명할 때 예를 들죠? 더 알기 쉽게 하려고, 더 알아듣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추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비밀로 하려는 게 아니라 널리 널리 알려서 확인시켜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되게 중요하죠. 이 본문 11절에 보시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는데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 이게 마치 그들이 알아서는 안 되는 비밀을 너희에게만 말하는 거야. 이렇게 보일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계속 보여주고 그리고 확인시켜주고 설명해주고, 근데도 그들은 어때요? 알아듣지 않죠. 바꾸지 않죠. 받아들이지 않죠. 왜 그래요? 그들이 갖고 있는 고집 때문에 그렇죠. 선입견, 편견. 그들이 갖고 있었던 고정관념을 내려놓지 않잖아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걸 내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허락 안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 안 해주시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이 본문 속에서 비유로만 말해서 특정 사람들만 알게 하고 나머지는 모르게 했다면 이 본문의 씨는 어디에만 뿌려야 돼요? 좋은 땅에만 뿌려야 돼요. 근데 이 본문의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농부 하나님은 뭘 뿌려요? 길가에도 뿌리고 돌밭에도 뿌리고 가시떨기에도 뿌리잖아요. 왜요? 하나라도 더 건지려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 3절부터 8절까지에 나오는 왜 길가 돌밭 가시떨기에도 뿌리는가, 좋은 땅에만 뿌리지 않고 왜 이렇게 뿌리는가에 대한 개념 정의를 하지 않으면 이 10절부터 12절에 있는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저들에게는 안 알려주고 우리만 알려주기 위함 아닙니까? 이렇게만 가요. 근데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그렇게 가면 안 되고, 왜 그들이 알아듣지 못하냐면 그들이 갖고 있는 선입견과 고정관념을 내려놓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본문에 있는 것처럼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들은 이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고 사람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걸 다 빼앗길 날이 올 거야. 왜요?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걸 예수님이 보고 있고 사람이 알지 못했던 걸 예수님이 다 드러내줬잖아요. 지금 그 이야기를 했죠. 자, 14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은혜가 뭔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볼 기회가 있고 들을 기회가 있고 알 기회가 있는 게 은혜죠. 그죠? 하지만 그 은혜가 있어도 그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잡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보여줬는데 못 봐요. 들려줬는데 안 들어요. 알려줬는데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죠. 스스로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스스로 인정하지 않은 거. 못 본 게 아닙니다. 다 봤어요. 근데 내가 원하는 게 아닌 거예요. 듣긴 들었어요. 근데 내가 듣고 싶은 건 아닌 거예요. 알긴 알아요. 그런데 내가 아는 것과 달라요. 그래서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이것을 뭐라고 표현했냐? 15절 같이 봅시다. 시작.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거기 완악하여져서 그거예요. 볼 기회도 있고 들을 기회도 있고 알 기회도 있었어요. 그러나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거 왜 그런가? 완악해져서, 딱딱해져서요. 고집스러운 거죠. 강팍한 거예요. 여러분, 딱딱한 거하고요, 마음이 딱딱한 거하고 심령이 견고한 거하고 같은데 완전 다르죠. 하나님은 뭘 기뻐하십니까? 마음이 딱딱한 걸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그의 심령이 견고한 걸, 심지가 굳은 걸 하나님이 기뻐합니까? 다 이걸 기뻐하죠. 같은 건데 전혀 다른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바로 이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어떤 마음들을 갖고 있는가? 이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거죠. 아무리 들려줘도 들으려고 하지 않나요? 그들이 갖고 있는 선입견과 편견과 고정관념이 너무 강력한 거죠. 그게 부셔져야, 그게 없어져야 다시 말하면 부드러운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뭔가가 딱딱하게 있으면 뭔가를 새롭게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완전히 부수고 그리고 새롭게 만들 수 있죠. 진흙을 생각하시면 돼요. 딱딱하게 진흙, 이렇게 좀 굳어진 진흙은 뭔가 바꾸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그거 어떻게 다 부숴서 다시 물 넣어서 다시 반죽으로 만들면 부드럽게 돼서 뭔가 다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았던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 부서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 부드러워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거. 근데 사실은 그건 믿음이 아니라 그건 그들의 고집인 거죠. 중요한 게 있습니다. 16절부터 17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들을 수 있을 때 듣는 게 좋은 거예요. 볼 수 있을 때 보는 게 좋고 알 수 있을 때 깨달을 수 있는 게 좋죠. 사실은 예수님이 들려준 모든 이야기를 제자들만 들은 게 아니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들었어요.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잖아요. 똑같은 걸 준 거예요. 그런데 반응이 전혀 다르죠. 그런데 이들이 거부했던 게 뭐래요? 선지자들이 그렇게 듣기를 원했던 거. 선지자들이 그렇게 보기를 원했던 거. 선지자들이 그렇게 알기를 원했던 거. 그거 지금 들려줬는데, 보여줬는데, 알게 해줬는데 그들은 전혀 반응이 없죠. 그럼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사람의 마음을 누가 바꾸는가? 하나님이 바꿔주시는가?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이 바꿔주지 않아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는 게 아니라 그가 스스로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가 스스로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가 스스로 알 수 있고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에게 그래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대화를 하잖아요. 서기관들과 함께 계속해서 논쟁을 하잖아요. 계속해서 그들에게도 표적을 보여주고 기적을 보여주고 죄인이 용서받고 그리고 귀신에 눌린 자가 자유롭게 되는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한 표적들을 계속해서 보여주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죠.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안 바꿔준 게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그들의 마음을 바꾸지 않은 거죠. 볼 기회를 차버리고 들을 기회를 차버리고 알 기회를 차버린 거. 이 본문의 이야기를 이렇게 쭉 보면서 생각할 게 있어요. 우리가 어떤 부류의 사람인가? 어떤 부류의 신앙인인가? 예수님은 지금 계속해서 본인의 이야기를 받아들이고 수긍하고 변화되어서 새롭게 보기를 원하고 새롭게 듣기를 원하고 새롭게 깨닫기를 원하잖아요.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게 얼마나 잘못되고 편향되었는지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해주시잖아요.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죠. 생각해보면 마음을 바꿔서 믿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기적인가 생각하게 돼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들려주어도 보여주어도 깨닫게 해줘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보고 믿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큰 기적인가 라는 생각이 들죠. 많은 사람들이 큐티를 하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더 깊은 뭔가를 깨닫고 싶고 더 깊은 뭔가를 알고 싶고 막 그래요. 그거 중요하죠. 근데 그것보다 더 놀라운 기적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말씀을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어야 되겠다는 부담감을 갖는다는 거고요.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마음이 어떨까를 질문해보고 생각해본다는 게 진짜 놀라운 기적이에요. 아무도 이것을 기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아니요. 그걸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라운 기적입니다. 그러므로 기적은 멀리 있지 않아요. 이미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로 하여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시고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바를 수용하는 믿음이 있다면 더 좋겠죠. 그 믿음을 가진 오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크게는 두 가지를 나눴죠. 좋은 땅에만 씨를 뿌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길가에도 돌밭에도 가시떨기에도 하나님은 씨를 기꺼이 뿌리잖아요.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으시잖아요. 그 하나님의 넓고 깊은 마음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다. 이거 하나와 예수님 계속 들려주시는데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왜 비유로 말씀하시는가? 그렇죠? 더 쉽게 깨닫고 알게 하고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근데 왜 그렇겠어요? 그걸 안 하니까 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한 사람이라도 더 돌아왔으면, 회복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마음을 딱딱하게 할 수 없어요. 우리의 마음의 딱딱함은 내려놓고 우리 심령의 견고함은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져야 돼요. 이 부드러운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